부터 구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아홉 개 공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습니다. 일부터 구까지 상자가 있답니다. 이 상자에서 임의로 세 개 공을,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답니다. 공에 적힌 수를 작은 것부터 에이비씨라고 할 때 B가 사보다 같거나 작게 될 확률을 구해랬습니다. 세 개의 공을 끄집어내는데 음, 중간공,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에이비씨인데 중간공이 사보다 같거나 작답니다. 전체 경우의 수는 뭐니? 구 combination 삼입니다. 자, 작은 순서대로 에이비씨인데 기준을 나눠볼까? 첫 번째, B가 사일 때 A가 될 수 있는 건 몇 가지 있니? 세 가지. C가 될 수 있는 건 오, 육, 칠, 팔, 구, 다섯 가지. 삼, 오, 열다섯 가지가 된다. 그죠? B가 삼이면 일, 이, A가 될 수 있는 건 두 가지. C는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여섯 가지. 그죠? B가 이면 한 가지. C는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일곱 가지. 그래서 둘이 더하면 이십칠, 삼십사가 답이 되겠네요. 한번 계산해 보세요.